아유, 너무 잘한다.
한 번도 아니야.
네. 맞아, 한 번도 아니야.
크리들 사진 많이 찍어서요.
아니, 이 시간에 이상하게 우리가 더 신나는 것 같아요.
네.
너무 재밌어, 너무 재밌어.
머리띠, 머리띠 효과인가? 머리띠 효과인가? 약간 이 효과도 좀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런 것 같아요.
음. 아니, 오늘도 각자 미라클 선물해준 또 머리띠를 껴, 끼우고 나왔는데 다들 어떤 컨셉인가요?
네, 네. 저는 네.
어, 마술사? 어?
오.
매직?
매직?
매직. 지호는 뭐예요? 고양이?
네.
고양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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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예쁘다. 다들 예쁘다.
예쁘네요, 다들. 어? 이것도 고양인가요?
고양이.
둘이, 둘이 커플이네.
우리 커플이에요.
네. 미미 언니는 악마인가요?
어? 하트야, 하트.
아, 하트예요?
아.
언니 곰돌이.
배유빈 씨. 생각하자. 배유빈 씨.
생각하자.
생각하자.
I'm thinking, I'm thinking about, yeah.
네.
생각하자.
아, 그러면 오늘 와주신 미라클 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또 이쁘게 머리띠도 꼈으니까
네.
야.
같이 단체 포즈 한번 한번 지어봅시다.
어, 좋아요.
네, 알겠습니다.
한번 뭉쳐봅시다, 미, 우리 오마이걸.
우리 뭉쳐. 설이 얼마 안 지났으니까 다 같이 그럼 새해 복을 해볼까요?
아, 아, 좋다, 좋다. 근데 빨간 아, 괜찮아.
아, 새해 복? 복을 복을 부르는 색깔이래요.
어,
아, 맞아, 맞아.
빨간색이.
그래서 내가 머리띠도 빨간색 쓴 거야.
아, 역시.
아,
우리가 미라클에게 복을 드려볼까요?
좋아요.
좋아요.
미라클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자, 그럼 새해 복 포즈 끝났고.
네, 이제 얼굴이 보이는 포즈를 할까요? 네. 그럼 다 같이 다 같이 우리 하트 한번 할까요?
좋아요, 좋아요.
약간 이거 진짜 인간 하트 같은 느낌이잖아요.
어.
아, 네네네. 이렇게 다 같이 크게 만드는 거 어때요? 하트?
어, 좋아요.
좋죠?
그러면은 You and me.
나 그거 좋아하잖아. You and me. You and me. <laughs> 갑자기 노래를. <laughs> 네, 미미야, 우리 손잡고.
네네네.
이거 사실 하트예요. 아셨던 분?
몰라, 몰랐어요? 몰랐어? 대박.
자, 모르는 사람, 모르는, 모르는 크리들 생각하자, 이제.
하트예요.
생각하자.
이제 하자.
자, 이렇게 이렇게 밑에 만들어 주세요.
하트.
Oh yeah. 이게 바로 하트였습니다.
하트였어요.
활동이 다 끝나고 알려드리게 되는.
그럴까요? 활동이 다 끝나고 알려드리게 돼서 아쉽네요.
아, 이게 샤샤가 원샷이 잡혀서 그런 거야.
맞아, 맞아.
다 알고 있어.
내 잘못인 거야?
아니,
아니요. 아유, 아니, 잘못이 아니라 너의 미모에 하트가 안 보인 거야.
아니, 우리 우리 미모가 사랑이지.
역시
언니가 사랑이다.
정말 좋은 멤버들 뒀다. 사랑한다.
우리 여신님.
네. 그럼 오늘은 우리 여신님부터 오.
소감을 오늘 이 느낌 그대로 가져가서 해줘야 돼요.
네. 네. 오늘 마지막 멘트는 미미 언니.
오늘만의 스페셜하게.
미, 아니, 오늘 마지막 멘트는 미미 언니여야 되거든요. 감성적인. <laughs> 미미 언니 말고 유아 언니부터 이렇게 쭉 해볼까 봐요.
아니야.
아하. 네, 이상 일단 저희 다섯 번째 밤에 와주신 우리 크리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도 즐거우셨나요? 네! 아니, 이 층이 안 들리는 것 같은데? 이 층도 즐거웠어요?
이 층이 더 커요.
이 층 진짜 크다. 진짜 짱이에요.
와!
<laughs> 아, 자극했나요? 제가? <laughs> 죄송합니다. 네, 그려 그런 건 아닌데 네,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너무 고맙고 저희가 뭐 바쁜 스케줄이 있을 때도 있고 없을 때도 있고 하지만 저희가 늘 남아서 새벽까지 연습을 했거든요. 저희 무대를 위해서 우리 크루분들을 위해서 많이 연습을 했는데 그 결과로 많이 많이 즐겁게 봐주셨었던 거였으면 너무 좋겠고요. 저희 아직 한 밤 더 남았잖아요. 마지막 밤. 그때도 또 기대 많이 해주시고 오늘 와주신 분들께 다시 한번 너무 고맙고 사랑한다고 말해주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네. <laughs> 음, 저는 오늘 Hot Summer Nights랑 Roundabout이 저희가 일 집 앨범이랑 이 집 앨범이잖아요. 그 무대를 준비하면서 생각한 게 있는 게 올해가 되게 저한테 특별한 해라고 생각해요. 왜냐면 음, 지난주에도 제가 언급을 한 적은 있는데 아린이가 졸업을 했잖아요. 그것도 그렇고 제가 올해 스물두 살이고 <laughs> 효정 언니는 <laughs> 네, 그렇고 효정 언니가 데뷔한 나이가 스물두 살이잖아요.
아니, 그만하고.
두 살 맞아, 맞아.
그쵸? 그리고 <laughs> 이제 아린이는 제 두 살 밑이고 이게 약간 뭔가 뭐라고 해야 되지? 효정 언니를 보면 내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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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이게 진짜 좋은 의미예요. 잠깐 들어봐. 끝까지 들어봐.
나 잘 듣고 있어.
끝까지 들어봐요. <laughs> 진짜로? 왜냐면 효정 언니를 보면서 저는 배우는 게 너무 많아가지고 내가 효정 언니 나이가 됐을 때는 어떻게 언니처럼 잘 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되고 이제 아린이를 보면 나는 그때 어땠을까라는 생각을 굉장히 많이 하게 되거든요.
나는?
어, <laughs> 네.
관심 좀 주세요.
아니, 우리 구호라인.
네, 언니도 마찬가지겠죠. 언니도 마찬가지로 이제 효정 언니처럼 어떻게 나는 보내고 있을까라는 생각이 많이 드는데 오늘 하면서 생각한 거는 저는 음, 돌이켜 봤을 때 그리고 앞으로를 봤을 때 정말 좋은 사람들을 만났다고 생각해요.
장난.
우리 크리들을 만났고 우리 멤버들을 만났고 너무 좋은 분들과 함께 했기 때문에 음, 저는 나름대로 제가 평가를 하자면 잘 살아왔다라고 <laughs> 얘기를 하고 싶은데
잘 살아왔다.
우리 크리들도 저희와 함께 하면서 이제 조금씩 조금씩 더 가까워지고 있잖아요. 그러면서 서로에게 스스로에게 아, 나는 정말 행복한 삶을 살고 있어. 잘 살고 있어. 라는 그런 마음을 가질 수 있게 제가 열심히 열심히 좋은 무대 그리고 좋은 모습 많이 보여드리고 싶어요. 오늘도 너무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와우. 네, 저는 일단 어, 저희가 여름 동안 콘서트를 했었었잖아요. 그때 너무 아쉬웠었어요. 뭔가 준비하면서 활동도 같이 하면서 미라클이랑 정말 가까운 시간을 보냈지만 뭔가 더 길게 보내고 싶었었는데 이틀 했잖아요. 그래서 너무 아쉽다고 느꼈었는데 그 후에 사실 이렇게 가까이서 만날 수 있는 콘서트를 해보고 싶다, 이런 생각을 좀 많이 그렸었어요. 근데 어, 미라클이랑 이렇게 얼굴이 다 보이는 정말 미니 콘서트잖아요. 정말 가까이서 잘 보이거든요. 그래서 음, 미라클이랑 뭔가 에너지를 뭔가 잘 나눌 수 있는 콘서트였던 것 같아서 너무 좋고, 사실 약간 제가 지금 생각하는 대로 말해서 그런데 횡설수설하죠? 그치만 잘 들어주세요. 어, 음, 우선 저는 멤버들이랑 무대를 하면서 멤버들이랑 정말 잘 맞는구나 한 번 더 느끼는 것 같아요. 뭔가 사실 음, 리허설 때 사실 저희도 틀리기도 하고 연습하다가 틀리기도 해요. 근데 무대만 올라오면은 우리는 하나야. 그래서 미라클도 하나로 봐주니까 우리가 누가 틀리던 누가 이렇게 이렇게 더 뭐라 해야 되지, 감싸 안아주고 뭔가 그런 모습들을 볼 수 있는 콘서트였지 않았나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이렇게 단합심이 깊어지는구나, <laughs> 그리고 미라클이랑 가까워지는구나를 또 느꼈고요. 음, 한 번 더 남은 콘서트 때도 어, 이 자리에 또 있으신 분도 계시겠지만 또 못 오시는 분들도 계시잖아요. 앞으로 더 멋진 모습으로 통해서 오마이걸을 영원히 사랑할 수 있게 만들어 드릴게요. 네, 사랑합니다.
아, 멤버들이 이제 다섯 번째 콘서트라서 그런지 다들 엄청 감동적이다.
아, 나 횡설수설했던 것 같아.
정말요. 아니요, 너무 말을 말을 너무너무 잘, 잘했어요.
아유, no no.